십구 세기 서양인들은 조선을 보고 놀랐습니다. 이 나라는 머리 위에 예의를 씁니다. 조선의 모자에 대해 책 한 권을 쓸 수도 있다. 그러나 그마저도 부족하다. 길모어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. 조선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자의 나라다. 그에게 조선은 예의가 곧 패션이 된 나라였습니다. 로웰은 말했습니다. 조선의 모자는 단순한 옷이 아니다. 그것은 품격의 실루엣이다. 말총 속에 조선의 정신이 있었습니다. 프랑스 화가 뒤코로는 이렇게 남겼습니다. 그들은 태양보다 예의를 택했다. 빛을 거부하고 단정함을 선택한 나라. 그 검은 모자 속엔 절제의 미학이 있었습니다. 프랑스 화가 뒤코로는 이렇게 남겼습니다. 그들은 태양보다 예의를 택했다. 빛을 거부하고 단정함을 선택한 나라. 그 검은 모자 속엔 절제의 미학이 있었습니다. 엘리자베스 키스는 말했습니다. 그들의 얼굴 위엔 검은 우산 같은 평화가 있었다. 소란한 시장 속에서도 조선의 얼굴은 고요했습니다. 비록 그 많던 조선의 모자는 사라졌지만 그들의 눈에 비친 조선은 여전히 이렇게 남았습니다. 검지만 누구보다 빛나는 나라.